자, 우리 먼저 인사부터 드릴까요?
자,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당신이 좋아합니다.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
원하는 대로
우리가 원하기지. 환상에 피한 원한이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감사하지.
그대는 내 운명,
당신도 내 운명.
하늘 아래 누가 와도 제비 안 되지. 그대는 중에 꽃,
당신은 불나비.
환상에 피한 꽃과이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다 같이 함께하세요.
아, 같이 허그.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다 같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한 노래 남진 장윤정 선배님의 당신이 좋아 보내드렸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올라오기 5초 전에 분명히 이 노래 이벤트가 있으니 노래 부를 때 뒤를 보라 그랬거든요.
네. 네, 미션이.
<laughs> 둘 다 까먹었어요.
둘 다 까먹.
5초 전에 얘기를 해줬는데, 아, 죄송합니다.
5초 전에 했는데.
까먹었어요. 2절에 생각이 났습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2절에 그대는 꽃 중에 꽃, 당신은 벌나비인데 아까 뭐라 불나비라고.
불나비요. 왜 그랬냐면요.
네.
맞다. 1절이 놓친 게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뭐 불나비나 벌나비나, 예, 나비의 한 종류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당황해서. <laughs> 그럼요, 그럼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네네, 아이고, 아이고.
예. 아, 근데 이거 되게 재밌네요.
네네.
예, 노래하는 중간에 오늘 저녁에도 혹시 이런 미션이 있을 수가 있는데 사실 저희도 지금 몰라서 아까 노래 부르면서 글씨 읽는데 혼났습니다.
재밌는데요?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네. 아, 네네, 그러게요, 그러게요.
예.
그래서 이제 또 저희가 중간에 급하게 확인하고 또 갈비뼈가 으스러지도록 한번 포옹을 나눠봤습니다.
네.
자, 이제 또 다음 곡 함께 해야죠.
그래요. 자, 우리 한번 꿀맛 같은 그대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하면 요거 미션을 여러분들 다 같이 하는 걸로.
사랑해. 한 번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지금.
지금? 네네, 좋아요, 좋아요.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다 좋아.
아, 좋네요.
아, 좋아요, 좋아요.
예, 좋습니다. 자, 민원 브라더스와 여러분이 함께한 이